꿈틀꿈틀 수련회 내가 망쳐주겠어.
여보세요?
아, 그거이 꿈틀꿈틀 수련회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아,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북조선에서 왔는데 말입니다. 저 같은 사람은 참여가 아이 되겠죠?
아, 괜찮아요. 참여하시면 너무 좋겠는데.
참말입니까? 이건 안 될 거다. 네, 그 꿈틀꿈틀 수련회죠?
네, 여기 꿈틀꿈틀인데요.
아니, 지가 이렇게 교회를 많이 다닌 건 아니고 그 뭐 성탄절 뭐 부활절 요럴 때 뭐 계란 몇 개 받고 그냥 간더슈. 오늘은 안 되죠?
아, 괜찮아요. 참여하시면 좋겠는데.
된다고요? 예, 알아서 끊어요. 아, 이게 된다고? 요건 진짜 안 되겠지?
있잖아요. 꿈틀꿈틀 수련회 진짜로 가고 싶은데 연예인이 안 오면 제가 못 갈 것 같은데 연예인 안 오죠?
아, 너무 잘 됐다. 노을 강균성 씨랑 VOS 박지원 씨 와요. 두 명이 나오니까 딱 보면 좋겠네.
이번에 진짜 마지막이다.
제가 야동에 중독되어 있거든요. 하루도 참을 수가 없어요. 수련회 못 가겠죠?
우리 마침 박형규 대표님 오셔서 중독에 대한 강의하거든요. 꼭 와요, 꼭. 알았죠?
아, 그럼 또 누가 오는데요?
그리고 주강사로 청바지의 저자 곽상학 목사님이랑 예수전도단 화요모임 찬양조자였던 박희광 목사님 오시거든요.
진짜요? 그럼 거기 어떻게 가야 돼요?
2019년 1월 17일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로 오시면 됩니다.
꼭 참여하겠습니다.